정답! <laughs> 뭐지?
몰라. 아니, 갑자기 떠올랐어. 근데 지명.
어, 난 진짜 지, 지명밖에 얘기를 안 했는데.
어, 너무 고마워요. 그게 너무 큰 도움이 됐어요.
아, 진짜?
예.
어. 이분이 골프 방송을 그렇게 잘 보신답니다.
아, 한국 분이시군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여성 골퍼가 박세리라면 남자 골프를 대표하는 선수가 바로 이 선수입니다. 이게 문제입니다. 천구백칠십 년생으로 올해 나이 오십 세, 미국 피지에이 투어에서만 통산 팔 승. 자, 결정적인 힌트 들어갑니다. 탱크라는 별명을 가진 대한민국 남자 골프의 심장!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 남자 골프 대표팀 감독을 맡았던 이 선수는 누굴까요?
와, 제가 진짜 이런 상식이 없어요.
이건 상식의 문제가 아니라, 아, 뭐랄까, 아, 이분에 대한 예의. <laughs> 골프를 배우는 사람으로서 이 선수에 대한 예의.
어, 전 타이거 우즈밖에 모르는데.
자, 기억을 잘 더듬으세요. 이분은 안 들어봤을 수가 없습니다.
네. 뭐 힌트 없나요?
이분의 이름과 같은 지명이 있습니다.
네. 지명?
우리나라에. 예.
지명?
그렇죠.
아!
알 것 같아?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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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알 것 같아요.
이분 이름이. 안다고?
네.
초성만 얘기해봐. 초성만.
치읓, 기역, 지읒.
치읓, 기역, 지읒.
응. 최경주.
정답! <laughs> 뭐지?
몰라. 아니, 갑자기 떠올랐어. 근데 지명.
어, 난 진짜 지, 지명밖에 얘기를 안 했는데.
어, 너무 고마워요. 그게 너무 큰 도움이 됐어요.
아, 진짜?
예.
오, 대박.
대박.
아니, 그러면 일단 알고는 계신 거네.
네.
이게 몰랐으면 뭐 최부산, 뭐 최인천.
예. <laughs>
야, 이거 맞출까? <laughs> 야, 야, 이거 오 단, 왜냐면 이게 오 단계까지 맞추면 또 우리, 우리 이거 보시는 분들이 또 이게 더 또 짜고 치는 또 뭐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저희는 재미를 잃을지언정, 예, 저희는 이렇게 짜지 않습니다.
예. 너무 리얼해서 짜증나.
예, 정말. 그래서 통편집한 게 되게 많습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자, 리얼하게.
네.
아, 참고로 이것도 좀 얘기해 주세요. 오늘 시험 친다고 제가 얘기했습니까?
네. 아니요? 저도 오늘 <laughs> 갑자기 삼십 분 땡겨줘가지고, 예, 깜짝 놀랐어요.
그렇죠.
네, 미션이 있는지 몰랐죠?
예, 이런 식입니다.
네.
예. 야, 이 문제 맞추면 진짜 미국!
미국.
<laughs> 미국 들어갑니다. 미국.
네.
남자 골프 사 개 메이저 대회.
네. 사개? 어.
사 대 메이저 대회 중 선수들이 가장 우승하고 싶어하는 대회가 문제입니다.
네. 오.
매년 대회 장소가 바뀌는 다른 메이저 대회와는 달리 인간이 만든 최고의 코스. 아, 뭐 이 정도면 대박인 거죠. 인간이 만든 최고의 코스. 미국 조지아주 오 내셔널 골프 클럽에서만 이 대회가 진행됩니다. 어, 왜 웃지? 뭐 왔어? 왜, 왜? 아, 그 영어 나오니까 헷갈려서?
에, 영어가 갑자기 너무 많이 나오네요. 조지아주 내셔널?
음. 잘 기억하시면, 기억을 더듬으시면 맞출 수 있어요. 본인이 유일하게 알고 있는 타이거 우즈가 <laughs> 십사 년 만에 이 대회 통산 다섯 번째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응. 네. 아, 근데 우승한 건 아는데 어디서 우승한지 모르죠.
어디서 우승한지는 얘기했잖아요, 제가 지금.
아니,
조지아주 내셔널 골프 클럽에서 우승했다고. 자,
조지아주 내셔널 골프 클럽? 조지아주 내셔널 뭐라고요?
우승자에게는 트로피가 아닌 그린 자켓을 입혀주는 전통이 있으며 상금도 일반 대회의 세 배가 넘습니다.
네.
최고 권위를 인정받는 이 대회의 명칭은?
이건 진짜 모르지.
저기 죄송한데 모르는 게 되게 벼슬처럼 건방지십니다.
<laughs> 아니, 저 궁금한 게 있어요.
네.
질문. 막 그런 거 있잖아요. 막 그 초성을 붙여서 하는 대회인지 힌트.
아, 그러니까 예를 들면 아까 제가 미국 조지아주 오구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이면 미조온의 골 대회?
어. 그러니까 뭐 G, 뭐 M, G 뭐 이런 거 합쳐가지고.
뭐 그렇게 얘기하는 거야? 음, 그래 그래. 아닙니다.
아닙니까?
그리고 이 대회의 명칭은 사실 골프에만 국한된 명칭은 아닙니다.
네.
음.
어, 그럼 힌트를 좀 주세요.
네, 뭐, 어, 어떤, 어, 그러니까, 어, 우리가 주로 이렇게 뭐 예를 들면 뭐 보스 뭐 이런 의미처럼 쓰는 단어에 S를 붙여놓은 대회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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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를? 어. 그러니까 우리가 쓰, 흔히 많이 쓰는 단어라는 거죠?
네, 많이 쓰는 단어인데 끝에 S를 붙여, 복수형을 붙여놨기 때문에 발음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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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뭐겠어? S니까 쓰겠지.
스. 그럼 네 글자라는 거죠?
어머? 예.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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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라고 했으니까 세 글자를 맞춰야 되는 건데, 어, 어렵네.
그렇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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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 타이거 우즈가 십사 년 만에 우승한 이 대회의 명칭은 자, 준비되셨습니까?
근데 어, 대부분, 그러니까 뭐 어디에 붙이는 단어이죠? 이게?
사람?
사람?
직위?
직위? 에?
타이틀?
타이틀? 직위?
음, 뭐 그런 느낌? 어떤 분야에, 어떤 분야에, 아, 이거 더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이렇게 되면 단어 문제가 <laughs> 되잖아요.
아, 그래도 한번 해보자.
네. 뭐, 그러니까 이렇게 드릴게요. 어, 골프 선수들이, 어, 아, 이거, 이거 진짜 못 어떻게, 이거 딱 하면 알 것 같아.
예.
이거는 단어 게임이 돼서. 아무튼 뭐, 거의 최고봉. 아, 이 사람은 완벽히 뭐, 다 된.
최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야, <laughs> 야, 야, 이렇게 해서 맞추면 나 이상해져. 넌 살고 난 죽어.
괜찮아! 난 살 거야!
지금 왔어?
왔어!
왔다고?
왔어!
아, 나 진짜 어떡하지?
<laughs>
이러면 내가 이상해지는 거라고. 아, 이거 큰일 났는데. 골프 능력 시험 오 단계.
네.
정답은?
마스터스. <laughs>
정답! 아, 어떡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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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m master!
와, 대박.
You're mister!